La la la.
전원이고요. 그 다음에 마감 이렇게 생겼어요. 전원은 이렇게 생기고, 그 다음에 행가고, 그 다음에 일자도 이렇게 생겼고요. 그 다음에 T자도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보시면은 T. 그 다음에 뒤에 보면은 레일 있죠? 레일은 지금 레이스형 레일인데 전원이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죠? 여기 보면은 이쪽으로 양쪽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전기선을 타고 들어갈 수 있게끔 레일형 레이스웨이니까 이렇게 이거 전기선이 이쪽으로 이렇게 요 위로 이렇게 가시면 돼요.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쪽에 전원 들어가죠? 전원. 여기 행가는 이렇게 위에를 여기 보시면은 틈이 되게 얇게 돼 있어요. 지금 보면 틈 보이시나요? 여기 틈 보이죠? 틈에다 한번 껴볼까요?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잘 안 보일 거예요. 여기 틈이 보이는데 잘 안 보일 거예요. 여기 틈도 있고 이쪽도 틈이 있고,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거쳐지는 거죠. 이렇게 끼고 그 다음에 원터치식으로 이쪽으로 양쪽으로 끼는 거예요. 양쪽으로 이렇게 끼면은 잡아주는 거죠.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얘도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. 그리고 일단 전산부터 걸고요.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구성품이 이렇게. 뭐 지금 T자도 있는데 T자는 제가 갖고 있지 않아서, 뭐 여기서 이제 십자는 이제 십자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이제 십자로 돼 있겠죠. 이렇게. 요거는 일자, 그죠? 여기 마감, 전원, 행가 다 됐습니다.
다 됐어요. 이렇게. 여기도 레이스형 레일 여기 뒤쪽에 이렇게 달고, 그다음에 4구 스위치. 4구 스위치.